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껌쿤입니다. 이번 주도 데스티니 차일드 업데이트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리 좀 켜놓고, <clears throat> 데스티니 차일드 업데이트 소식. 첫 번째 업데이트 소식부터 보죠. 네, 홈 꾸미기가 업데이트 됐네요. 메인 UI 오른쪽 중앙에 홈 꾸미기 버튼을 터치 시 변경된 홈 꾸미기 UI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버튼이죠. 네. <clears throat> 이거예요, 이거. 홈 꾸미기. 이렇게 무드, 네. 이런 식으로, 네, 배경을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저는 레드로, 네, 해놓고요. 그리고 이건 또 뭐지? 이렇게 배경도 고를 수가 있네요. 오, 이렇게 배경도 고를 수가 있고, 배경에서 이제 데빌라이즈라는 모드가 있는데, 이거는 좀 뭔가, 오, 이걸 하려면은 던전 코인 누적 10만 개 사용하기를 해야지, 네, 1000 크리스탈의 구매가 가능하대요. 이 모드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노멀 1-8 맘몬 4구역을 5회를 클리어하면은 4만 골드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네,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소량의 골드랑, 네, 그리고 던전 클리어가 필요하네요. 네, 스토리 던전 클리어가 필요하고, 크리스탈도 필요하고요. 이렇게 여러 개의, 네, 11개의, 네, 배경이 나와 있네요. 홀리 그라운드.
홀리그라운드의 데빌라이즈 배경은 그냥 색깔이 없는 거네요. 데빌라이즈가 그냥 색깔이 없는 건가? 약간 변경된 점도 있네요. 이렇게 등이 변경된다거나 아니면 뒤에 십자가가 마우스는 변경된다거나 뭐 그런 게 있는데, 이것도 색깔이 입혀져 있겠죠 뭐. 네. 그렇고 이것도 기본으로 지급되는 배경입니다. 밑에 있는 던전들은, 밑에 있는 이제 풍경들은, 네, 이쪽은 이제 하드 던전 클리어를 해야 되고, 이쪽은 이제 일반 던전 클리어. 이거는 affection 같은 거, 네. 홀리그라운드 같은 경우에 이거 child affection을 진행하면은 얻을 수가 있고요. 네, 도시의 밤 같은 경우에는 노멀 스토리 던전을 돌면 되고, 평화로운 오후 여기는 하드 던전을 돌면 되네요. 스토리 하드 던전을. 그리고 풍경화 같은 경우에는 풍경화는 데빌라이즈 배경 없고, 탐험. 네, 풍경화는 탐험이네요. 탐험. 탐험 누적 시간을 달성하면은, 네, 열리네요. 음영의 도시. 음영의 도시는 기본으로 지급되는 배경이 3개가 있고, 4개가 있고, 언더그라운드네요. 네, 이거는 언더그라운드용 배경이고, 홈타운은 데빌 럼블, 인테리어는 이거는 리버스 라비린스 플레이 네요. BGM은 아직 준비 중이고, 이펙트도 있네요. 이펙트도 뭔가 비가 내리고 천둥이 치는 이펙트도 있고, 배경 밝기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캐릭터 크기는 아직 조절이 안 되네요. 이펙트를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너무 밝나? 너무 밝으면은 밝기가 그닥 별로 차이가 없는데, 네. 예쁘네요. 네. 이건 이따 보여드리고, 스킬 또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졌는데, 다나의 슬라이드 스킬 레벨 상승 시 적용되는 보호막 효과가 상향됐다. 다나 볼까요?
겸손하게 무릎 꿇고 여신의 강림을 맞이하라.
다나 보면은 보호막이 원래 1000이었거든요. 1230으로 늘어났습니다. 네, 상향됐네요. 네, 그리고 미다스 차일드의 노멀 및 슬라이드 스킬 레벨 상승 시 약점 방어 감소량이 상향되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에르제베트가 저번주에 상향됐었는데 이번주에 또 상향이 먹었네요. 에르제베트가 두 번 연속으로 상향을 먹었어요. 네, 두 번 연속으로 에르제베트가 상향을 먹었고, 저번 주 상향에는 한 대상에게 데미지였는데 이번 주 패치로 적 4명에게 네, 출혈 데미지를 입히네요. 출혈 효과를 입히고, 상하가 이번에 또 상향을 먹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상하를 보면은 네, 아군 한 명한테 스킬 게이지 완전 충전이었는데 아군 2명에게로 늘어났고, 그리고 드라이브 스킬도 기절 효과가 추가됐네요. 상하도 두 번, 네, 버프를 먹었고요. 그리고 리버스 라빈스 신규 스킨이 두 개가 생겼네요. 한번 보러 가보죠. 인게임 내에서 스킨 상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있네요. 에르메스 인게임 내는 네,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움직이고요. 리버스 라빈스 코인 제가 지금 6만 개가 있는데 이게 레다 이번에 나온 스킨이고요. 에르메스 살까? 네. 어차피 에르메스를 쓰긴 써야 되기 때문에 네. 의상을 교체를 해주죠. 네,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걸로는 부족해. 덱은 이거 꽤 괜찮지.
이렇게 움직이네요.
역시 난 뭐야 당신? 대역 대역 이거.
아따, 네, 됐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는 데빌 페스타 퀘스트 중 정면 승부하자고 퀘스트 완료 조건이 승리해서 플레이어 변경되었다. 이미 끝났는데? 이미 끝났는데. 네. 네, 그리고 이벤트가 진행된다. 끝. 패치는 여기까지. 네, 그리고 이벤트가 또 있네요. 이벤트, 투표 이벤트. 전 투표했어요. 네, 투표하면은 계정당 1회 투표가 가능하고, 네, 공카에서 투표를 하실 시에는 결과 발표, 네, 투표에서 제일 높은 표를 받은 이벤트가 네, 다음 주에 열린다고 하네요. 다음 주 수요일날. 네, 설날 기념 이벤트를 이걸로 거의 확정된 것 같아요. 많이 투표하셨네요. 경험치랑 골드 획득량 2배, 핫타임 24시간. 네, 다음 주에 이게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넘어가 보면은 홈 꾸미기 업데이트 기념, 홈 꾸미기 배경을 이제 찍어서 공카에 올려주시면은 100명을 추첨해서 크리스탈 3000개를 준다고 하네요. 네. 넘어가고, 끝없는 진화의 길 진화로드 이거죠. 네. 이벤트 칸 바로 옆에, 네, 오른쪽에 진화로드가 있고 총 6개의 <clears throat> 퀘스트고 다 완료하면은 5성 차일드 한 장을 준다고 하네요. 예전에는 그냥 이런 거 없이 그냥 줬는데 이젠 들어가서 보상받기를 누르지 않으면은 보상받지를 못해요. 네, 그거 좀 참고를 하시고 <clears throat> 저번 이벤트 때는 6성 차일드를 만들면은 5성 확정 차일드를 줬는데 그게 너무 많은, 네, 너무 과도한 보상이 아니었나 싶어서 이렇게 변경을 한 것 같아요. 네, 일단 제 생각이고, 이 조건을 다 완료해야만 5성 확정 차일드 소환권을 한 장 준다고 주네요. 네. 그리고 소환 확률 업데이트인데 소환 확률이 다나랑 프레이, 저번 주에는 람페이도 나왔었고
상단을 이끌어간다. 가끔 상단을 이끌어간다.
어우플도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다나랑 프레이가
여기까지 잘 찾아왔으니 상을 줘야겠지. 우리 나비.
소환 확률이 증가됐네요. 괜찮아요. 네. 그리고 크리스탈 구매 시 진화 차일드 준다. 지르면은 지른 만큼, 네, 주네요. 그러네요. 크리스탈 탭 상품이 아닌 각종 패키지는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 월정액 상품의 경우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크리스탈만 따로 구매를 하라 이건데, 이걸 누가 사? 안 사지. 네. 안 삽니다. 네. 개발자 노트 보죠. 개발자 노트. 에리제베트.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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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끝. 끝. 이고요. 대차가 좀 아이템 강화 좀 하게 좀 열어주면 안 되나? 이런 것 좀 열어주면 안 되나? 아이템 강화 좀 하게. 옵션 부여 같은 거 좀 넣어주고.
뭘 좀 열어줬으면 좋겠는데 열어주질 않네요. 컨텐츠 너무 조금씩 풀어대가지고, 네, 너무 저는 별로 이런 걸 좋아하지 않는데 이런 거나 조금 조금씩 풀어대고 별로 실용성을 못 느끼겠어요. 이벤트도 맨날 똑같은 거고. 네. 아무튼 간에 일주일 동안 5성 확정 소환권을 2장을 모았거든요. 한 장 뽑아봤는데 아우로라 나왔고, 두 번째 장 뽑아보면은 <clears throat> 다나가 나왔네요. 어차피 지금 소환 확률 업이기 때문에 다나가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다른 분들 다나 없으신 분들 다나 한 장씩 먹어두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이번 기회에 다나 한도를 하면은 보호막이 1020, 1230에서 1480으로 늘어나네요. 네. 다나는 사용하고 있는 차일드 때문에 바로바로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프레이가 상향을 먹어가지고 있으면 좋은데, 잘 모르겠네요. 있으면 좋긴 한데 어차피 지금 있기 때문에 한도를 할 생각으로 뽑고 있습니다. 일단 일주일 동안 2만 크리스탈 모았고요. 과연 2만 크리스탈 안에 5성이 몇 장 나올까요? 네. 일단 4성은 많이 나와주네요. 네. 4성은 쓸데없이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차라리 5성이 안 나올 거면은 그냥 3일 나오는 게 나아요. 왜냐면 마일리지가 4성이 나오면 마일리지가 안 쌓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5성이 아니면은 3성만 다 나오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4성 있어봤자 그렇게 쓸 일이 별로 없거든요. 네, 그냥 재료용으로 좀 쓰고 그러지 4성 많이 나올 필요도 없고, 나온다면은 아르테미스 같은 거 나오면 좋겠는데 나오지도 않고.
뭐 다 오닉스죠, 오닉스. 네. 전체 화면 해야지. 네. 아르테미스 한 장만 나와주면 좋겠다. 아니면 이제 5성은 아슈트레스 같은 거? 5성 프레이냐 다나야 뭐냐, 둘 다 아니네요. 네, 프레이도 아니고 다나도 아니고 메티스가 나왔네요. 5성 한 장 나왔고요. 단두대. 와우. 요즘 대차 뽑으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뽑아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뽑으니까 그냥 5성이 한 장씩 그냥 튀어나오더라고요. 뭐 한둘까지는 못하지만. 나 메티스가 있었던가? 근데 메티스가 없었던 건가? 있었던 건가? 메티스도 괜찮죠. 메티스가 이제 불사형 회복 차일드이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고 있고, 일단 여기까지만 돌려놓고 5300개 유닛 열렸네요. 유닛 보고 가죠. 뭐냐, 아군의 슬라이드 스킬 공격 데미지 10%를 주는 유닛이 열렸네요. 이거 말고는 열린 거 없나? 없고요. 네, 이거나 보죠. 네, 끝. 그리고 크리스탈 좀 모아서, 네. 10크리스탈만 더 모으는데 10개만 더 모으면 되는데 뭐로 모으냐? 오닉스 출로 뭐더라?
네, 11년차 두 번 돌릴 수 있겠네요. 넘었네. 갈갈 좀 해주고. 그래도 이번 주에는 5성을 많이 먹었네요. 네, 일단 확정권 2장에서 다나가 한 장 나왔고, 그리고 뽑기에서도, 네. 오! 오, 오. 아르테미스다. 와우, 와우. 네, 아무튼 간에 5성을 이번 주에는 3장 확보를 했네요. 다음 주에는 몇 장을 확보할지는 잘 모르겠네. 다음 주에는 일단 이벤트로 일단 한 장을 확정할 수 있겠죠? 네, 진화를 한다면은 진화를 못할 것 같긴 한데 <laughs> 육성을 3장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311 나오나요? 311, 311 올 삼성. 네, 나왔고요. 끝났고, 마일리지가, 이걸 못 채우네. 이거 단차 몇 번만 돌리면 될 것 같은데. 단차 몇 번만 돌리면 되는데, 강화랑 어펙션이랑 레벨업. 저거를 못하네. 저걸 못 여네요. 저걸. 메티스가 원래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없었으니까 이렇게 한 장만 있겠죠. 네, 없네요. AI? 일단 사성 차일드를 5성 올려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럼 크리스탈 생기거든요. 이런 거 먹여주고요. 이거 필요도 없는 거, 네, 먹여주고. 이러면은 이벤트 덕분에 1000 크리스탈이 바로 확보가 됩니다. 나이스하죠. 네, 그리고 뭐가 또 생겼는데? 키벨레, 다이아나, 상아. 오, 모든 아군의 공격력 15%. 유닛이 또 하나 열렸네요.
응? 뭔 소리야? 사슴이 사자랑 맞서 싸운다고? 아, 이래서 액티언을 상향시킨 건가 저번 주에? <laughs> 사자와 맞서 싸우게 하기 위해서. 사슴이 사자랑 맞서 싸우는 아주 재밌는 이야기였네요. 네, 이걸로 해놓죠. 일단 보성을. 네, 이젠 남은 게 몇 개 없어요. 남은 게 이거 하나랑 마트만 먹으면 되고, 마트랑 이건 열 수 있는데 네이드가 안 나와요. 네이드 원래 있었던 건데 제가 그냥 갈갈 해버려가지고 또 먹을 수 있었는데 못 먹었고, 그리고 헤베도 있었는데, 헤베도 있었는데 이것도 열 수 있는데, 그리고 주피터랑 레드클로스인데 주피터가 저번에 먹긴 먹었었는데 갖다 버렸고, 레드클로스가 안 나오네요. 레드클로스만 나오면은 모든 유닛은 다 여네요. 네. 아무튼 그렇고, 아무튼 빨리빨리 1000크리스탈 받았고 확정권을 한 장 뽑아보도록 하죠. 네. 네, 일단 삼성 좋아요. 삼성만 나와라, 삼성. 좋아, 나이스. 왜 안 차지? 좋아요. 그래도 사성은 안 나오네요. 다행히. 사성이 나왔으면은 좀, 이게 안 찬다고? 이게 안 찬다고? 아, 어디 사성 없니? 사성 레벨업 좀 없니? 없구나. 아, 정말 아깝네요. 이런 거 먹이면 안 되고 이런 거나 먹여야겠네요. 이런 거나. 아, 결국 1000 크리스탈을 썼는데도 네, 결국 올리지 못했네요. 마일리지는 다음 주에 까기로 하죠. 네, 다음 주 까기로 하고 이번 주에는 네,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건 갑자기 또 안 돼. 네, 아무튼 간에 영상은 네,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laughs> 네. 크리스탈 좀 모아보려고 했는데, 모아볼까? 한 번만 더 돌리면 그냥 모르거든요? 한 번만 더 돌려도 일단 어펙션을 진행을 해야 될 게, 어펙션 뭘 진행하지? 일단 이거 해주고. 이렇게 로딩이 걸려. 쓸데없이. 크리스탈 모아야 되는데 로딩 너무 길어. 진짜. 예. 데이터 오류라고? 뭔 소리야. 인터넷 연결 안 돼 있나 지금? 인터넷 모뎀이 연결이 끊겨 있네요. 네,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네.